새 곡은 아니죠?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인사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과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반갑게 눈인사라도 우리 한번 나누시기 바랍니다. 부활절은 성탄절과 함께 기독교 최대의 명절이자 성일입니다. 가장 뜻깊은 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부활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들 처음 예수 믿을 때 주님이 부활하셨다 이런 말을 듣게 되면 정말 하면서 약간 신기하게 생각도 하고, 그러다가 점점 믿음이 생기면 아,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셨구나 감격하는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점점 부활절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고 별 의미 없이 그냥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면서 매년 치르는 연례 행사 정도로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세계 역사와 또 인류의 삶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은 그런 엄청난 사건입니다. 또 이 땅에 새로운 희망을 던져준 그런 획기적인 사건이다. 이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탄생했고 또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복음과 구원의 역사가 세계 곳곳에 퍼져나갔습니다. 그런데도 요즘 교인들 보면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무감동, 또 무감각, 무감사, 무관심 이런 일들이 갈수록 늘어나는 것 같아서 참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성경에도 부활을 믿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말을 하죠. 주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명백한 증거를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의심하고 또 의아하게 생각하고 불신의 눈으로 바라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습니까? 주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에 의해서 세워진 겁니다. 또 교회가 어떤 곳인가? 주님의 부활과 또 그것을 믿는 사람들의 그 부활을 증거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데도 <clears throat> 어떤 이들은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고, 또 자기도 부활할 것을 믿지 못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12절 말씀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그 말씀 중에도 고린도 교회 성도 중에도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바울이 참으로 안타까운 심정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더욱 힘주어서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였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는 자만이 생명의 부활로 나아갈 수 있다고 선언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29절에서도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의 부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부활을 믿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올 것이고 그걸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런 말씀에 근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인이란 주님을 믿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주님을 믿는다는 말은 주님의 말씀, 특별히 부활에 대한 약속을 믿는 것과 같은 뜻인 줄 믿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주님의 부활을 믿는 고백에서부터 출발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부활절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 전체가 이제는 주님의 부활을 온전히 믿고 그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부활은 다음 세 가지 점에서 아주 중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주님의 부활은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실제적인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신화나 전설처럼 만들어지거나 꾸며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철학이나 문학 작품처럼 인생의 어떤 의미나 가치를 돕는, 그걸 찾도록 돕는 교훈 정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님의 부활은 사도들을 비롯해서 500명이 넘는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직접 자기 눈으로 보고 자기가 직접 체험한 주님의 부활을 증거했던 겁니다. 또 부활 사실을 감추려고 조작하고 여러 가지 흉계를 꾸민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모든 계획을 무너뜨린 성령의 역사가 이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절대 믿지 않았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 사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바울이라고 하는 헬라식 이름으로 주님의 부활을 전파하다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만약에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자기의 목숨을 그렇게 초계와 같이 버릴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본문 14절 15절을 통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의 소식을 들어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이렇게 말을 하면서 만약에 부활이 없고 하나님 나라도 없다면 마지막 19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모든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활도 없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도 없다면, 단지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이 땅의 삶만이 전부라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온갖 재미와 즐거움, 세상 영광 다 뒤로 한 채 우리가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모든 걸 헌신했던, 충성했던 우리의 모든 노력 다 헛된 것이고 부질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게죠. 오늘 여러분, 베드로와 사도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듯이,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 속에서 싸늘한 시신이 아니라 뜨거운 심장으로 살아나신 주님을 만난 것처럼, 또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거룩한 광채 가운데 다가오신 영광의 주님을 배웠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영적인 체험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주님의 부활은 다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 성경에 언약된, 약속된 그 주님의 부활을 이제 신약을 통하여 또 주님이 직접 그 일을 이루신 구약 성경의 성취 사건이 바로 부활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이 되었다, 이 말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된 뜻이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말씀이죠. 또 구약의 언약이, 하나님의 언약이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단 하나도 어김이 없이 그대로 실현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은요, 하나님을 가리켜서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여러분들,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강조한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사건, 그리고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신 십자가에 달리심, 그리고 그 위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신 부활의 사건, 그리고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결국 하늘나라로 승천하신 그 모든 것들, 이게 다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은 모든 믿는 자들 다 생명의 부활에 동참하게 되었다는 그 말씀 역시 우리가 하나님 언약으로 믿고 반드시 이루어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주님은 반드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모든 믿는 자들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 또한 반드시 지켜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 그 주님의 언약을 굳게 잡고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정말 믿는다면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을 것이며, 또 믿는 자들의 죽음은 절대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임을 믿고 죽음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죽음은 사실 가장 두려운 일이죠. 죽음은 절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죽음을 이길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어느 누구가 죽음을 정복했습니까? 아무도 정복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면, 정말 영생의 약속을 믿고 그 소망 가운데 산다면 죽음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음이 결코 두렵지 아니하고 죽음은 우리 삶의 새로운 시작임을 깨달아 우리가 그 시작을 향하여 하루하루 나아갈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실 때 숨 거두기 직전에 하신 말씀, 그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이 마치 절규하듯 그렇게 하늘을 우러러 외치셨습니다. 그러나 이 외침은 결코 죽음을 두려워서 외친 게 아닙니다. 주님의 사역이 실패를 했다는 것을 선언하는 그런 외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외침은 어떤 외침이었을까요? 모든 인간은 다 죽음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공포입니다. 죽음 앞에서 사람의 인간의 본성은 가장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인간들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마지막 외침을 육신으로 오신 주님께서 대변해 주신 것입니다. 그 외침은 바로 우리들의 외침인 것입니다. 언젠가 우리도 주님 앞에 그러한 외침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외침 이후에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죽음의 공포 앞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모든 인생에게 부활의 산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으시오. 부활과 영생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사십시오.
그리하면 말씀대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삶이 시작되는 첫 출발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약속이 바로 성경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믿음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부활과 영생의 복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오늘 우리 부활의 의미를 생각할 때 여러분들 주님의 부활과 영생의 복을 우리가 받고 누리려면 우리도 주님처럼 육신적인 것을 죽여야 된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의미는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육신적인 것을 죽여야 한다. 여러분들 이 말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자기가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 자신이 가장 의롭다고 생각되는 것, 내가 이것 때문에 삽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것, 이것만은 포기할 수 없다고 굳게 잡고 있는 그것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특히 우리의 자존심과 걸린 것, 이것이 주님과는 상관없는, 신앙과는 상관없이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것이라면 그것을 버려야만 우리는 영원한 것을 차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손 안에 육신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같이 거머쥘 수는 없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것을 내려놓기 위하여 손을 벌릴 때 영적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굳게 붙잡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도 바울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가장 자랑스럽게 여긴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율법 백성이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또 사도 바울 그가 가장 의롭다고 생각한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평생을 율법을 지키면서 살았다. 나의 하는 모든 행위 하나하나는 다 율법적인 행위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또 그가 절대적으로 신봉하고 있는 것, 그것은 곧 율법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갈라디아서 2장 19절 말씀을 보니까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내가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것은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율법에 대한 그릇된 생각, 이것을 죽였기 때문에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참된 은혜 안에서 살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한 다음에 그 다음 20절에서 그는 계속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나는 죽었다. 나는 죽었다.
내 안에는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 이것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너희들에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할 수 있는 내가 하는 마지막 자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외치고 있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는다, 죽는다 이렇게 말한 것은요, <clears throat> 심정을 표현한 게 아닙니다. 나는 날마다 죽는 마음으로 산다, 이런 정도의 표현이 아니라 실제적인 경험을 그는 고백한 겁니다. 성경을 보면 바울은 여러 차례 죽음을 체험하게 됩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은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그토록 거짓 메시아라고 믿었던 그런 예수님을 실제로 만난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뭐라고 하였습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여러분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요, 나는 다시 살아났다. 그리고 나는 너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 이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이제까지 바울은 자신이 늘 최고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가 율법을 가장 잘 알고 있고 자신의 생각만이 옳고 또 자신의 행위가 가장 의롭고 정당하다고 그렇게 믿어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항상 그 잣대로 재단했고, 그래서 비난하기 일쑤였고 정죄하고 박해하는 일에 가장 적극적으로 가담을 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순간 자신의 생각, 자신의 행위가 얼마나 잘못되었는가, 얼마나 어리석었는가를 깨닫게 되면서 모든 자신의 생각, 특별히 율법에 대한 그릇된 믿음을 다 내려놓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바울의 첫 번째 죽음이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영적인 우월감, 자존심을 내려놓는, 그걸 온전히 죽이는 그런 체험이었습니다. 또 그 다음 우리가 이 바울을 생각해 보면요, 그는 한 차례 죽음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부터 오직 주님의 복음, 십자가 복음을 전하며 부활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결심하고 증인으로서 삶을 살려고 하였으나 그의 증인된 삶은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다른 제자들과 부딪히기도 했고 유대인들 사이에 심한 갈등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이단 세력들과 끊임없이 마찰을 빚었습니다. 복음 증거의 열정이 뜨거웠지만, 그러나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다른 사람들과 자꾸 부딪히는 일 또한 많았던 것입니다.
바나바와 갈라섰고 마가와 다퉜습니다. 심지어는 베드로와도 심히 다투었다고 갈라디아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원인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아직도 인간적인 생각, 자기 힘으로 해보려고 하는 의욕이 너무 넘치다 보니까 분명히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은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그 방법에 있어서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그는 결국 또 한 차례의 죽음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 죽음은 어떤 죽음이었겠습니까? 인간적인 열심이나 의욕보다는 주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힘, 내 의욕 가지고 안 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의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이제는 성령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나는 저 아시아 땅을 가고자 하나 성령께서 저 마케도니아 땅으로 가라 하면 나는 즉시 가겠나이다. 그러한 결심을 주님 앞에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바울은요, 자신의 내면 깊이 자리하고 있던 영적인 자아, 자신만의 정체성, 본성까지 죽이게 됩니다. 다메섹에서의 죽음이 이제까지 살아온 바울의 모든 과거에 대한 죽음이라고 한다면 복음의 사도로서 살기 위한 죽음은 매일매일 자기의 본성과 싸워야 되는, 자기의 본질까지 죽여야 되는 현재적 죽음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고백을 한 게죠. 그리고 마지막 바울의 죽음은 무엇입니까? 그가 로마 황제 앞에서 죽은 순교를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 통치자, 세상 권력자에 의한 죽음이죠. 그러나 바울은 이 죽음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그걸 확신하였기에 그는 마지막 죽음의 현장에서까지 주님의 부활을 증거할 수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심지어는 자기를 향하여 칼날을 겨누고 있는 적대자들에게까지 영생의 복음을 전해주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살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6장 4절에서 말하기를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죽었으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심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을 얻고 다시 살아나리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죽어야 주님의 십자가 죽음과 연합할 수가 있고 주님의 부활을 믿어야만 주님의 부활을 통해 주신 영생과 연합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꼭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6장 8절에서 이렇게 또 고백을 하죠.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라. 여러분들, 우리는 이 땅에 살며 언젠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음과 함께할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유한하고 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고 도망칠 수도 없습니다. 그 죽음을 어차피 맞이해야 된다면 여러분들 죽음 너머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살다가 이 땅으로서 그냥 흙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마치려고 한다면 굳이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힘들게 신앙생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세상 즐거움, 재미, 쾌락 다 누리셔도 누가 뭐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이 이 땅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가 있음을 믿고 그 나라가 진정한 삶의 시작임을 우리는 믿기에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귀한 섬김을 통하여 또 예배의 귀한 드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갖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주님처럼 다른 사람을 못 박기 위한 십자가가 아니라 내 자신을 못 박는 나의 십자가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마지막까지 자신을 못 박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러분들, 주님이 그 하신 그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의 의미와 가치를 소홀하게 생각하고 가벼이 여기면서 등한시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영적인 교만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영적 나태함 속에서 우리가 바르게 섬기지 못한 우리의 모습, 여러분들 솔직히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지금 자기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정말 바르게 믿고 있는지 아니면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탄식하면서 십자가 위에 드렸던 그 기도를 오늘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하늘에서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믿는 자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가슴 깊이 울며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 음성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영의 귀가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기독교 신앙의 진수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겁니다. 남을 못 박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못 박히는 것.
그래야 삽니다. 그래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야만 하늘나라의 영광을 여러분들 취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부활의 의미를 다시 한번 우리 가슴에 되새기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부활 신앙으로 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